제가 이 업계에 몸담은 지 어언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이야기는 대학병원에서 절대 먼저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매일 아침 밥상에 고기며 계란이며 챙겨 드시는데 왜 온몸에 힘이 쭉 빠지고 무릎이 시큰거리며 자꾸만 넘어지는지 궁금하셨나요? 분명 식단은 잘 챙기는데 몸은 예전 같지 않다는 기분, 그 답답함에 밤잠 설치신 적 있으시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잃어버린 젊음과 활력을 되찾고 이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기적 같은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십 년간 시니어 건강을 연구해온 전문가 최수아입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단 하나, 병원에선 절대로 알려주지 않는 진짜 건강의 비밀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진짜 단백질의 핵심 비밀을 알게 되어 남은 인생의 활력을 되찾고 휠체어 신세에서 벗어나는 긍정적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께 정말 가슴 아픈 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얼마 전 저를 찾아오셨던 육십칠 세 김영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김영수 씨는 겉으로 보기엔 누구보다 건강해 보였습니다. 매일 아침 동네 뒷산을 오르내리며 일 시간씩 땀을 흘리셨고 식사 때는 반드시 콩과 두부를 챙겨 드시는 모범적인 분이셨죠. 주변에서도 김 선생처럼만 살면 백 살까지 걱정 없겠다며 부러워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작년 겨울부터 김영수 씨에게 이상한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사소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려는데 다리에 힘이 빠져 삐끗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이쿠, 나이가 들었나 하고 웃어넘기셨죠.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증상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세 개월 후에는 의자에서 일어나려면 팔걸이를 짚어야만 겨우 일어설 수 있었고, 다섯 개월 후에는 예전엔 콧노래를 부르며 오르던 이 층 계단이 숨이 턱 막힐 만큼 버거워졌습니다. 그리고 여섯 개월이 지난 어느 날 아내가 잠깐 외출한 사이 화장실에 가려다 그만 다리에 힘이 풀려 미끄러지셨습니다.
쿵 하는 소리와 함께 손목을 짚고 넘어지셨는데 그 충격으로 손목이 으스러지는 듯한 고통이 몰려왔습니다. 결국 응급실에 실려 오셨고 정밀 검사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단순히 노화로 인한 근육 감소가 아니었습니다. 근육량이 같은 연령대 정상인의 절반밖에 남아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의사는 근육 감소증 진단을 내렸습니다. 김영수 씨는 충격에 말을 잇지 못하셨습니다. 아니, 의사 선생님. 제가 매일 운동하고 콩, 두부도 챙겨 먹었는데 대체 왜 이런 일이라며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그분의 절망적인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김영수 씨에게는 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기억력 감퇴와 치솟는 혈당 수치였습니다. 잠깐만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김영수 씨는 근육이 빠지면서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녀의 전화번호도 헷갈리고 손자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날이 늘어났죠. 근육이 사라지는데 왜 기억력까지 같이 사라질까요? 의문이 드실 겁니다. 여기엔 정말 중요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단순히 움직이는 역할만 하는 게 아닙니다. 근육은 비디엔에프라는 특별한 물질을 분비합니다. 이 물질은 뇌 영양제라고 불리는데 뇌세포 성장을 돕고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근육이 줄어들면 이 비디엔에프 분비도 뚝 끊겨버립니다. 결국 뇌세포가 빠르게 손상되고 치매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서울대 병원 연구에 따르면 근육량이 적은 노인 무려 사십칠 퍼센트가 오 년 안에 인지 장애를 겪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근육을 잃으면 기억도 잃습니다. 기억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게다가 김영수 씨의 공복 혈당은 구십에서 백팔십으로 치솟았습니다. 당뇨약을 먹어도 좀처럼 혈당이 잡히지 않았죠. 왜 그럴까요? 바로 우리 몸에서 혈당을 저장하는 창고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 창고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네, 바로 근육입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 속 당분을 흡수해 저장하는 곳이 근육입니다. 그런데 근육이 줄어들면 혈당이 저장될 곳이 없어 혈관 속에 그대로 넘쳐 흐르게 됩니다. 약이 아무리 좋아도 혈당을 흡수할 근육이 없으니 소용이 없었던 거죠. 이처럼 근육 감소는 낙상, 치매뿐만 아니라 당뇨병 발생률을 사 배, 심장병 사망률을 이 배, 그리고 폐렴 사망률을 무려 육 배나 높입니다.
근육은 칠십 대의 생명줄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김영수 씨의 사연을 듣고 저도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사실 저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몇 년 전 갑자기 허리가 아파 병원을 찾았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근육이 너무 없어서 그렇습니다라고 하시더군요. 겉으로 보기엔 멀쩡했는데 속은 텅 빈 느낌이었습니다. 저도 한동안 무기력함에 빠졌지만 포기하지 않고 근육의 비밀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논문과 연구 자료를 뒤지고 전국의 전문가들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평생 알고 있던 단백질 상식이 모두 잘못되었다는 것을요. 여러분, 이제 중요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어떤 단백질을 먹어야 근육이 다시 살아날까요? 고기만 많이 먹으면 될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육을 살리는 단백질에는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세 가지 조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첫 번째 조건은 압도적인 흡수율입니다. 아무리 단백질이 많아도 우리 몸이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소고기 이백 지 드셨다고 칩시다. 단백질이 오십이 지 들어있지만 실제로 흡수되는 건 삼십육 지에 불과합니다. 나머지는 그냥 찌꺼기가 되어 장에서 부패하며 염증을 일으킵니다. 근육을 키우려던 단백질이 오히려 근육을 갉아먹는 독이 되는 거죠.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위산 분비가 이십 대의 절반으로 줄어들어 소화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흡수율이 높은 단백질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첫 번째 조건, 흡수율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두 번째 조건은 류신 함량입니다. 류신은 근육 합성을 시작하는 스위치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자동차로 비유해 볼까요? 연료가 아무리 많아도 시동키가 없으면 차는 움직이지 않죠. 류신이 바로 그 키입니다. 하루에 최소 삼 지의 류신이 필요하지만 삼겹살 이백 지 먹어도 이 점 일 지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류신이 풍부한 단백질을 찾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은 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조건은 염증 유발 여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만성 염증에 시달립니다. 여기에 염증을 부르는 음식을 먹으면 근육 합성은 멈추고 분해가 시작됩니다. 실제로 과도하게 고기를 드시는 분들은 염증 수치가 삼 배 높습니다. 이 염증이 근육 생성 호르몬을 차단하고 오히려 근육을 파괴하는 호르몬을 증가시킵니다.
그래서 단백질을 고를 때는 반드시 염증을 유발하지 않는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기적의 음식, 과연 존재할까요? 네, 있습니다. 그것도 여러분의 부엌에 이미 있을지도 모르는 아주 흔하지만 강력한 음식들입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핵심인 최강 단백질 삼 대장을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황태입니다. 황태의 백지에는 단백질이 무려 칠십구 지이나 들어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백지 중 칠십구 지 단백질입니다. 닭가슴살 삼십일 지, 소고기 이십육 지보다 거의 삼 배 가까이 많죠. 게다가 황태는 특별한 과정을 거쳐 만들어집니다. 영하 이십 도 겨울밤에 꽁꽁 얼고 낮에는 햇볕에 녹기를 네 개월 반복합니다. 이 과정에서 단백질 구조가 풀어지면서 소화 흡수율이 무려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소고기 칠십 퍼센트, 돼지고기 육십오 퍼센트와 비교하면 가히 기적 같은 수치죠. 황태에는 근육 합성 공장인 간의 기능을 돕는 메티오닌이라는 아미노산도 풍부합니다. 두 번째는 건새우입니다. 작지만 강력한 단백질 폭탄입니다. 건새우 백지에는 단백질이 육십팔 지 들어있습니다. 소고기보다 이 점 육 배 많죠. 특히 건새우에는 장에서 발효되면 근육 염증을 줄이는 키틴이라는 특수 섬유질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피로 물질을 제거하고 근육세포를 보호하는 타우린이 에너지 음료 두 캔 분량이나 들어있습니다. 백지당 칼슘은 우유의 칠 배에 달해 뼈 건강까지 지켜줍니다. 세 번째는 검은콩입니다. 식물성 단백질의 제왕입니다. 백지당 단백질이 삼십육 지으로 일반 콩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많습니다. 특히 근육 합성의 스위치를 켜는 류신 함량이 풍부합니다. 검은콩의 또 다른 비밀은 안토시아닌입니다. 이 성분은 블루베리보다 이 점 육 배 많아 근육 손상을 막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또한 이소플라본이 근육 감소를 막는 호르몬을 억제하고 합성을 촉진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금기 조합 다섯 가지만 기억해도 효과는 이 배가 됩니다. 첫 번째 금기 조합 황태와 시금치. 황태에는 칼슘이 풍부하지만 시금치에 들어있는 옥살산이 칼슘을 빼앗아갑니다. 심지어 신장 결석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황태는 미역이나 버섯과 함께 드셔야 칼슘 흡수가 이 배 높아집니다.
두 번째 금기 조합 건새우와 비타민씨 보충제. 건새우의 구리가 고농도 비타민씨와 만나면 위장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복통과 설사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씨 보충제는 사 시간 뒤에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 금기 조합 검은콩과 요구르트. 검은콩의 철분 흡수를 요구르트의 칼슘이 방해합니다. 빈혈이 악화되고 근육 합성도 방해받습니다. 최소 이 시간 간격을 두고 드세요. 네 번째 금기 조합 단백질 음식과 커피. 식후 바로 마시는 커피, 습관처럼 드시죠? 그런데 커피의 탄닌과 카페인이 단백질 흡수율을 절반으로 떨어뜨립니다. 게다가 칼슘 배출까지 촉진합니다. 커피는 식후 최소 일 시간 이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금기 조합 늦은 밤 단백질 과식. 밤 구 시 이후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소화되지 못하고 장에서 부패합니다. 독소가 생겨 근육을 공격하고 근육으로 전환되지 못해 오히려 근육 분해를 촉진합니다. 저녁 단백질은 저녁 칠 시 이전에 점심의 절반 정도로 줄이세요. 잠깐만요. 바로 실천 방법 나옵니다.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딱 이 주만 따라하시면 몸의 변화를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시작 전 준비. 일. 현재 상태 기록. 종아리 둘레 삼십이 센티미터 이하 위험, 의자에서 손 안 짚고 일어나기 십오 초 이상 걸리면 부족, 악력 남성 이십육 킬로그램, 여성 십팔 킬로그램 이하 개선 필요를 측정해보세요. 이. 재료 준비. 황태, 건새우, 검은콩을 준비하고 믹서기가 없다면 반드시 준비하세요. 삼. 마음의 준비. 이 주는 습관을 만드는 최소한의 시간입니다. 포기하지 않겠다는 다짐이 필요합니다. 일 주차 잠든 근육 깨우기. 마이너스 월 마이너스 수요일 적응기. 아침 칠 시 황태 우린 물 반잔으로 위장을 깨우세요. 그 다음 황태 계란찜을 드세요. 황태는 반드시 손으로 찢어야 섬유질이 잘 풀립니다. 점심 십이 시에는 밥 위에 건새우 가루 한 스푼을 뿌려 드세요. 비린 맛이 부담된다면 김가루와 섞으면 훨씬 먹기 좋습니다. 저녁 육 시에는 검은 콩밥살 칠 콩 삼을 드세요. 마이너스 목 마이너스 일요일 본격 시작. 아침 황태물 한 잔으로 늘리세요. 계란찜에는 버섯을 넣어 단백질 효과를 높입니다.
점심은 건새우 가루 두 스푼을 된장국에 넣어 드세요. 저녁에는 검은콩 우유 반잔을 추가로 드세요. 한 주가 끝나면 아침에 몸이 덜 무겁고 오후에 피로가 줄고 밤에 다리쥐가 덜 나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 주차 근육 강화하기. 마이너스 월 마이너스 수요일 강화기. 아침 육 시 삼십 분 일어나자마자 황태물 한 잔, 삼십 분 후 검은콩 우유 한 잔을 추가하세요. 아침 식사에는 황태 계란찜에 두부까지 넣어 단백질을 강화합니다. 점심은 건새우 가루를 넣은 된장국과 나물에 두 스푼을 넣어 드세요. 간식으로는 검은콩 뻥튀기가 좋습니다. 저녁에는 검은콩 된장찌개와 황태를 함께 넣어 단백질을 두 배로 만드세요. 식후 일 시간 후 검은콩 우유 반잔을 더 드세요. 마이너스 목 마이너스 일요일 완성기 아침. 공복에 황태물과 건새우 가루 한 스푼, 아침 식사에는 검은콩 우유와 황태 계란찜, 점심에는 황태 미역국과 검은콩밥, 오후 간식은 건새우 가루와 요구르트를 드세요. 단, 이 시간 간격 꼭 지켜주세요. 저녁에는 검은콩 된장찌개와 황태구이를 드세요. 그리고 저녁 식후 삼십 분 산책을 더하세요. 이 주 후 김영수 씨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처음 오셨을 때 힘없이 축 처져 있던 어깨는 당당하게 펴졌고 눈빛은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이 주 만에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것이 훨씬 수월해졌고 동네 뒷산을 오를 때도 숨이 덜 차는 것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이 주 전 삼십 센티미터였던 종아리 둘레는 삼십이 센티미터로, 십오 킬로그램이었던 악력은 이십 킬로그램으로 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숫자가 늘어난 게 아닙니다. 넘어질 위험이 절반으로 줄었고 혼자 힘으로 당당하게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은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도 이 주 만에 기적 같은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건 정말 큰 행운입니다. 잃어버린 건강과 활력을 되찾는 정보를 얻으셨습니다. 근육 감소증은 칠십 대의 칠십 퍼센트가 겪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낙상, 치매, 당뇨, 심장병, 폐렴으로 이어지는 시한폭탄과 같죠. 하지만 해결책이 있습니다.
바로 황태, 건새우, 검은콩 이 세 가지를 제대로 챙겨 드시는 겁니다. 첫째, 소화 흡수율 구십오 퍼센트의 기적의 단백질, 황태. 둘째, 작지만 강력한 단백질 폭탄, 건새우. 셋째, 근육 합성 스위치를 켜는 류신이 가득한 검은콩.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챙기셔도 이 주 만에 변화가 시작됩니다. 세 개월이면 근육량이 십이 퍼센트 증가하고 여섯 개월이면 십 년 전 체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내일부터 시작해야지, 다음 주부터 하지 뭐, 아직은 괜찮으니까. 여러분, 근육은 하루에 영 점 오 퍼센트씩 사라집니다. 일주일이면 삼 점 오 퍼센트, 한 달이면 십오 퍼센트가 사라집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육십오 세 이후에 잃은 근육은 회복하는데 삼 배의 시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일 년 동안 잃은 근육을 되찾으려면 무려 삼 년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근육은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시간입니다. 자, 지금 당장 이렇게 하십시오. 일. 휴대폰 메모장을 열어 황태, 건새우, 검은콩 세 가지를 적으십시오. 이. 주방으로 가서 이 세 가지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삼. 없다면 지금 바로 쿠팡이나 마트에서 주문하십시오. 내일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도록 말이죠. 사. 있다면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오. 이 영상을 가족들에게 공유하세요. 엄마, 아빠 꼭 보세요 라고 말이죠. 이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더 깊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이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알고리즘을 타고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도달하면 단 한 분이라도 더 휠체어 신세를 피할 수 있습니다. 근육은 칠십 대의 생명줄입니다. 한 번 잃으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하신다면 팔십 세에도 등산을 하실 수 있습니다. 구십 세에도 혼자 걸을 수 있습니다.